플랫 덤벨 벤치프레스 대흉근 자극 운동입니다. 운동 방법입니다. 덤벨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벤치에 앉은 다음 무릎에 반동을 이용해 덤벨을 들고 눕습니다. 어깨 뒤쪽을 살짝 모으고 가슴을 들어 올려 안정적인 기반을 만듭니다. 덤벨을 가슴 옆쪽에 위치시키고 팔꿈치는 삼십에서 사십오 도 각도로 유지합니다. 덤벨을 위로 밀어 올려 서로 모이기 전까지 올린 뒤 천천히 가슴 옆으로 다시 내려옵니다. 호흡은 덤벨을 내릴 때 들이마시고 밀어 올릴 때 강하게 내쉽니다. 주동근은 대흉근이며 전면 삼각근과 삼두근이 함께 사용됩니다. 운동 효과는 가슴 전체 발달, 양측 근력 균형 개선, 어깨 안정성 강화, 바벨보다 더 깊은 가동 범위로 대흉근 수축 신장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주의점입니다. 덤벨이 흔들리지 않도록 손목을 고정하고 팔꿈치를 너무 벌리지 않도록 합니다.